내가 바로 태양의 신 아폴론의 아들이야.
늘 자기가 아폴론의 아들이라고 자랑을 하는 파에톤이라는 청년이 있었어. 그러나 친구들은 좀처럼 그의 말을 믿어주려 하지 않았지. 왜냐하면 파에톤이 아버지라고 말하는 아폴론은 한 번도 아들인 파에톤을 찾아온 적이 없기 때문이었어. 심지어는 제우스와 이오 사이에 태어난 아들인 에파오스에게 거짓말쟁이라고 모욕을 당하기도 했어. 그러자 화가 난 파에톤은 에파포스와 다른 친구들에게 자신이 아폴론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겠다고 했지.
만약 내가 아버지가 몰고 다니는 태양 마차를 몰고 오면 나를 아폴론의 아들로 믿어주겠어?
친구들은 파에톤이 태양 마차를 몰고 오면 그가 태양의 신 아폴론의 아들임을 믿어주겠다고 했지만 파에톤의 성급한 행동을 말리는 한 친구가 있었어. 파에톤의 어린 시절부터 가장 친한 친구인 시그너스였지.
걱정 마, 시그너스. 아버지가 꼭 내 부탁을 들어주실 거야.
파에톤은 시그너스를 안심시키고 아폴론이 있는 태양 신전으로 향했어. 마침내 파에톤은 태양 신전에 도착하여 아버지인 아폴론을 만나게 되었지.
내 아들 파에톤 정말 많이 컸구나.
아폴론은 파에톤을 반갑게 맞아주며 그에게 소원 하나를 들어주겠다고 했어. 파에톤은 기다렸다는 듯 아폴론에게 말했어.
아버지, 태양 마차를 몰아보고 싶습니다.
태양 마차? 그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인데.
아폴론은 태양 마차를 모는 일은 위험하니 다른 소원을 말해보라고 했지만 파에톤은 꼭 태양 마차를 몰아보고 싶다고 고집을 부렸어. 아폴론은 할 수 없이 허락을 하며 당부의 말을 해주었어.
태양 마차를 몰 때에는 말에게 채찍질을 하지 말고 절대로 고삐를 놓아서는 안 된다. 또 북극이나 남극을 피해 중간 지대로만 마차를 몰아야 해.
파에톤은 태양 마차를 몰 기대에 부풀어 아폴론의 당부를 건성으로 듣고는 마차에 올라 힘껏 고삐를 당겼어. 그런데 마차를 모는 것이 아폴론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차린 말이 제멋대로 달리기 시작했고 결국 파에톤은 쥐고 있던 고삐를 놓치고 말았어. 태양 마차가 지상에서 너무 높이 올라가면 땅이 얼어붙었고 반대로 너무 낮게 날면 땅에 불이 났어. 세상은 온통 아수라장이 되고 말았지.
이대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저 태양마차와 파에톤을 그냥 두었다간 큰일이 벌어지고 말겠어.
이 모습을 지켜보던 제우스는 올림푸스 신전에 올라가 번개를 일으켜 파에톤을 향해 힘껏 던졌어. 먼저 황! 번개는 날아가 파에톤을 맞췄고 그는 온몸에 불이 붙은 채 에리다누스 강에 떨어졌지. 이를 본 파에톤의 친구 시그너스는 친구를 찾으려고 강물에 뛰어들었어. 하지만 파에톤을 찾지 못하고 자신도 그만 물에 빠져 목숨을 잃고 말았지. 이 광경을 하늘에서 지켜보던 제우스는 시그너스의 우정에 감동하여 그를 밤하늘의 별자리로 만들어 주었는데 그 별자리가 바로 백조자리야.
이 이야기는 이 책 오늘은 별자리 여행에 담겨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외에도 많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길 권해드릴게요. 고맙습니다.